안녕하세요, 모델 준비생 여러분. 국제예술대학교 연기예술과 모델 전공이 신설됐습니다. 당신의 무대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. Walk with us. 강남 최초 학동역 근처 수도권
유후.
문화의 중심가. 모델 준비생들 위해 준비했다. 인기 모델 나 김모델만 믿어. 당신의 꿈이 지금 여기 실현됩니다.
Yes. 아하.
2026학년도 수시 1차 모집 일정 안내.
안녕하세요. 신생입니다.
수시 2차 일정은 일정 놓치면 큰일 나는 거 알지?
한 글자도 안 놓쳐.
일정을 잘 모르겠을 때 입학 홈페이지 및 진스타 확인을 하라.
도와줘요.
어때요? 꿈을 향해 나아가요. 모델과 연기를 동시에 배우며 모델 배우 꿈을 꾼다면 주목! 2026학년도 국제예술대학교 연기예술과 모델 전공에서 신입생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